그게 아니라 상대편이 공을 치는 그 순간에 멈춰야 되는데 자꾸 움직이고 있어.
아, 그래요? 그걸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멈춰야 된다.
멈춰야 되는데 상대편이 공 이렇게 가서 멈췄다가 다시 움직이는 거하고 치고 저쪽에 내가 가고 있어도 치고 있고 멈췄다가 이렇게 와야 되는데 치고 있는 선수
마음이
마음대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급해서 그냥 이렇게 나가면 손이 짧아져.
막 급해서 나가니까.
짧아져 못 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달려가면서 치는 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
그러니까 봐봐, 공 치고 어디로 가? 치고 딱, 딱 찍고 움직이는 거야. 어, 어, 어. 적어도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와, 오, 와, 까비.
준비해 주고 자기가 치고 어디로 움직이는지 공 쳐다보지. 자기가 치고 난 다음에 어느 자리로 가야 될지 가고 공을 치는 순간에 미리 딱 먼저 준비하고 공 치고 난 다음에 자기가 가고 다시 한번 준비해주고.
지지마! 지지마!
같이 내려가다가 중간에서
아!
와, 진짜 높게 뛰었다, 방금. 아, 열심히 했다는 증거다. 어, 맞다. 아, 코치님 뭐? 왜?
나 이게 너무 무겁고 얘는
이거 진짜 가벼워. 이거 할 때, 할 때 진짜 가볍다는 게 느껴.
얘 자체가 딱딱하네. 좀 부드럽네.
근데 그래서 어, 한번 목요일에 사람 진짜 많아. 성경이도 회식이라고, 나도 회식이고, 언니도 회식이고. 와, 까비. 대, 어떻게 됐어요, 네? 인데.
성경, 성경이가 너 목표야?
네, 제 발끝, 발, 선생님 발끝도 못 갔어요, 지금. <laughs>
어, 뭐야, 성경이랑 동갑이야?
네, 네.
너? 진짜? 너 너가 동생인 줄 알았어, 여태까지.
제 목표 성형인데, 제가,
아, 그래? 그래서 너가 계속 성경이, 성경이 이랬구나.
제가 눈만,
그래서 한별이도 그렇고, 한별이 진짜 그렇고. 알겠지? 아,
바로 움직여요.
그, 우리, 얘랑 나랑 하고, 그리고 영근형님이랑 홈이랑 하고, 그 다음에, 누구지? 승택이랑 남현이랑. 그래서 삼 파전.
아, 삼박하기로 했어?
어, 무조건 두 번씩 하고.
아니, 어제 뭐 먹었어?
어제 그, 어, 그래서 영근 삼촌이 치킨을 사기로 했어.
어, 어. 아, 그래. 아니, 근데 승태이가 생일이 어제였어?
아니, 오늘.
아, 아, 몰라가지고 나도. 겸사겸사 하는 거야.
누가 생일이라고 말을 해줘가지고.
어,
어, 야, 그러면은 만난 김에 케이크라도 하나 하자 해갖고.
부장님, 고생하셨어.
네, 어제 또 영근 형님이 그 패배의 쓴맛을 모르고 또 덤벼갖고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영근형이랑
재호 형님.
승리해서도 무조건 이긴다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자꾸.